오늘 셰아 그거 심판관 만들어줘야 돼. 셰아의 꿈, 셰아의 희망, 셰아의 소망 내가 이뤄줄게. 복원된 명사수 누구야 얘? 아, 그때 같이 싸웠던 앤가? 오, 여긴 뭐야? 어, 사우나? 계약하네요. 칠 렙. 이번 전투 너무 쉬운데요? 좀 더 강해야 쫄깃하고 재밌는데. 어, 맞다. 스로 어렵게 만들었다. 얘 광희 데미지 반사한다 했지? 야, 두 배로 반사해가지고 한 대 맞았다고 죽었네, 셰아. 아니, 근데 경험치를 안 줘, 얘네. 우와, 뭐야 이거. 오, 그래, 이 정도는 나와야지.
A place of offering to the Dark Lady.
우리도 기도해? 기도하면 뭐 좋은 일 생기려나? 오, 민수마저 샤에 귀의하진 않겠지?
Pleasurable sh-
오, 사령피해 저항. 야, 너네도 다 와서 기도해.
Only darkness.
뭐야, 뭐 보상이 안 와? 아니, 민수는 buff 주고 셰아를 안 주면은 너무 나쁜데? 아, 다시 한 번 더. 딱 이런 하여자 신한테 비는 거 딱 어울려요. 약간 우리 파티의 신으로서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쥐들이랑 말 좀 해볼까? 확 그냥 밟아버릴까? 나 강약 약강이야. 어? 무서운 괴물은 무서워하지만 너네 같은 쥐들은 그냥 발로 터트리고 아무렇지도 않다고. 어? 날 뭘로 보고 진짜 물러서 발로 뭉개버리기 전에. 어? 어, 굉장히 열받는 <laughs> 열받는 자세로 그냥 각도 뭔데? 목이랑 이 허리 각도 뭔데? 그냥 죽여버려 그냥? 변신하나 얘네? 공격하면 갑자기 확 변신할 것 같기도. 아까 전에 그 커다란 몬스터 나온 건 이쪽 방인가? 어, 여기 누가 있네. 아, 발타자르 여기 있네. 찾았다. 얘랑 싸워야 되려나? 얘기를 해보자. 말로 해보자. 우리 싸우면 좀 힘들 것 같아. <laughs> 어, 얼굴 봐라. 야, 이건 민지도 울고 가겠는데 얘는? 아, 발타자란 이름 들어본 적 있는데 진짜 그 바알의 사도 맞아 걔? 근데 얘 monk 아니어 보이는데? monk라기엔 너무 살이 쪘는데? monk들 수련해야 돼가지고 체지방이 낮거든요? 이렇게 푸짐한 monk는 나 게임 속에서 본 적이 없는데? 아, 이름만 빼앗은 거구나. 유물 찾으라고 했다며. 어, 유물이 없애면은 캐더릭이랑도 싸울 수 있다는 거지? 네가 알아서 해야 될 문제 같은데? 근데 이렇게 쉽게 쉽게 지를 수가 없죠? 내 도움이 필요한가?
I clear the path for me by blade, cunning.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간 그냥 싸워야 될 것 같긴 한데 관상이 도저히 <laughs> 같이 갈 수 있는 관상은 아닌 것 같아.
Perhaps better to play along.
수색에 도움이 될 만한 걸 좀 줘. 자, 하나라도 구걸해내야죠 민수. 어, 좋아한다.
I will assign.
오, 골렘 쓸 수 있는 종을 빌려줬어?
Ring this bell. My brother is no.
저 남자가 네 형제라고?
In part, yes.
엄마가 좋아하겠다.
Better body.
어? 동생을 저렇게 부활시키면 엄마가 좋아하겠어.
Mother is. Will remain here until called.
일단 주는 건 받아. 아무튼 샤의 시련을 이유가 뭐가 됐든 하는 수밖에 없어. 얘 뭐야? Displacer Beast가 뭐야? 저 Displacer Beast를 따라가 보자. 약간 나 유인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오르톤 그거야? 오르톤을 죽여야 이제 라파엘이 그거 알려주는데 이게 침대야 근데? 어딨어? 이걸 침대 삼아. 아, 여기 있네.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선생님들, 제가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제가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그니까, 아닌가? 아, 지도가 이상하네. 어? 이거 열어봐도 되죠? 오! 바드의 격려 회복이야? 이거 쓰면은 바로 회복돼? 어어어. 걸려버렸다. 이를 어쩜 좋지? 일단 그냥 죽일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는 오르톤을 죽여야 되는 건데, 아, 오르톤이 여르기어예요? 아무튼 얘 죽여야 되는 건 맞아? 난 아스타를 위해 나도 하나 해주려고. 아스타가 우리를 위해 희생한 게 많기 때문에. 아, 근데 저놈 나 한번 피 빨아서 죽였는데. 아무튼 한번 싸워보자. 와, 얘네 근데 제대로다. 군대인데 그냥? 어, 근데 안 뛰어내리네? 좀 실망? <laughs> 어, 점프해서 간지나게. 오, 뭔 투명이야! 그 덩치로 어울리는 짓을 해라. 아, 여기서 이게 각이 나오네. 각이 안 나오는데 밑에 이렇게 숨어 있자. 그러면은 지들이 답답해서 한둘씩 뛰어내리면 그거 각개격파하는 거야. 만약에 안 내려온다 그럼 평생 같이 여기서 사는 거예요, 주민으로.
Some healing.
너 wizard 아니라고. 너 wizard 아니라고 임마. 근데 여기 숨어버리면? 야, 이거 묘수인데? 그치, 너 뛰어내리고. 어, 이게 다? 이게 뭐야? 점프 물약이라도 매겨가지고 아스타랑 게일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날아가. 이제 시작이다. 아스타리온 날아! 헛! 왔다. 내가 왔다. 이거지. 아! 아니, 이건 또 이런 개억가가 <laughs> 진짜. 아니, 근데 critical miss는 진짜 개오바지. Oh my god. 아니, 라파엘 어떻게 이기라고 나한테 이런 걸 시켰어. 자, 요거는 신의 탈출.
하남자 민수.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상남자는 죽었어요. 상남자들은 수명이 짧다고. 대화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훔치기 전에 굳이 저 신발도 그렇게까지 갖고 싶진 않아요. 어차피 바드의 격려 잘 안 쓰거든요, 저. 그냥 여기 가가지고 얘기를 해보자. 아니, 이 덩치에 무슨 활을 들고 있냐고. 내려와야지. 점프해서 슝 내려올 거 기대했는데, 그죠? 라파엘도 느꼈다, 얘. 이게 무슨 말이야? 라파엘이 뭐예요?
Lies!
서로 도와줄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What are you doing? The devil told us to kill this thing, so stop chatting and kill it.
어떻게 죽이냐고 이놈아. 어? 나도 죽이고 싶은데 못 죽이는 거 아니야 이놈아. 어? 내 속도 모르고 그냥 죽일라 했는데 너무 세잖아 쟤네. 위에 처박혀 있고 저거. 자, 날 보내주면 벗어나게 해줄게. 어, 자, 전설 속 악마의 계약에 항상 허점이 있고 그걸 찾아내기만 하면 돼.
Raphael, this song is your oath.
갑자기 노래를 하는데?
Swear.
Where all the Dark Justiciars went.
음, 얘가 암흑 심판관들 다 죽인 거구나.
So he's the one who slaughtered the Justiciars.
아니, 뭐 언제든 죽일 수 있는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
Because if he doesn't die...
어, 이게 진정한 데스메탈인데?
Hear the song must die to die.
어? 대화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야. 봐봐. 네 추종자들 전부 없애버려. 설득. 나왔다. 뱀 혓바닥. 악마의 새치혀. 네 추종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너의 계약은 완성될 수가 없어. 그래, 다 죽여. 저 짜증난 놈들. 그렇지.
Your theory is wrong.
<laughs> 하나 더 있어. 디스플레이서가 들을 수 있잖아. 다 죽여. 그렇지. 대성공.
Kill Nessa.
어, 이름이 네사야? 어, 망설인다.
My beauty.
악마도 망설여.
I still hear it!
<laughs> 그러니까 라파엘한테 사기당하지. 아. <laughs> 죽어라. 나왔다. 악마의 여파다. 간다! 그렇지!
Nicely played, Raphael.
야, 싸움 뭐야 하냐? <laughs> 말 한마디 하면 다 되는데. 아. <laughs> 음.
I see the art of eloquence is alive and well.
<laughs> 야, 내가 악마다.
I'm awed, impressed.
교활한 악마. 이야, 사기꾼 영감 받을만해, 이건 진짜. 아스타, 봤지?
아스타야, 민수는 다 생각이 있다고.
민수는 다 계획이 있어. 일단 말을 섞게 되는 그 순간 상대는 진 거야. <laughs> 지옥불 손세, 오! 손세네! 아니, 쟤 덩치에 안 맞게 진짜 손세네 들고 다닌 거야? 아니, 이 덩치에 자꾸 투명하고 위에서 애들 지시하는 것도 개빡치고 무기가 손세네야. 쟤 왜 저래? 고맙다. 야, 하지만 이 손세네 특성상 멋있기가 힘들어요. 너무 옹졸하기 때문에. 야, 아스타야, 어때?
This temple certainly is grand.
아니, 그런 거 말고 내 말솜씨, 어? 오르톤 죽었어. 만족스럽지 않아?
The Orthon is nothing.
내 말 듣고 따라해봐. 도와줘서 고마워. 큰 도움이 됐어. 아스타야, 진짜 우리 죽을 똥 쌀 뻔한 거 내가 다 캐리한 거 아니야, 민수가. 어? 네가 암만 주먹질 해봐라. 민수는 단 한마디에 그냥 열 마리, 열한 마리 그냥 한 부대 괴멸시키는데.
Hmm. Hmm.
<laughs>
Thank you for helping me. It was very kind.
말의 높낮이가 좀 이상한데? Thank you for helping me. 그 흉터는 뭐 어쩌려고? 봐서?
It's not a plan yet.
그래, 그거는 이해할 수 있어.
The back of my...
등에 뭐가 이백 년 동안 써 있었는데 모르는 채로 살았으면 찝찝하지.
But I know I'm missing something.
이게 다 되네.
아까 신발어든 곳 근처 거미고기 먹어봐요.
거미고기요? 이거 거미고기야? 핥아? 야, 먹기 전에 좀 살펴보자. 바로 입으로 넣으면 안 돼요. 그렇지. 오.
The meat is oozing.
핥아봐. <laughs> 으, 이게 왜 이래?
Your vision, your groin feels strangely.
<laughs> 뭐야 이게? 어?
You are absolutely vile.
<laughs>
Gods above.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왜 먹으라 그럼? 오줌 싸게 하려고? 너도 먹어. 너 핥아볼래?
But your loins tingle.
너?
Was that a row?
<laughs>
If what's happening is what I think is happening, and it's because you whipped a dead spider, the time has just come when new I should speak ways.
Amongst the rot is an unmistakable sweetness.
아, 개웃기다. 아, 매혹 주문이 걸려있는 거구나.
아스로 함더 go go.
두 번 먹으면 뭐가 있어요? 다시 핥아봐. 섀도우 하트랑 <laughs> 개, 개 싫어해. 어, 막 먹는, 먹어, 먹어, 먹어.
Guts
Honestly, what did you think was going to happen? You develop a taste for it?
<laughs> 아니 뭐야, 그냥 독만 걸리는데? 게일도 먹어볼래? 너만 안 먹으면 좀 아쉽다.
is on the ground.
다 먹어. 우리 팀 다 먹어. 이걸 먹음으로써 우린 한 팀이 되는 거야.
Tastes of rot and sour milk. Your stomach lurches.
Rotten meat. That's what gets you going.
너도 한 번 더 먹어. 다들 두 번씩 먹어.
Carcass can.
이게 그렇게 맛있나? 다들 줄 서서 먹는데. 야, 애들 치료 좀 해줘 계속. 셰아가 고생이 많다. 자, 얘들아, 우리는 이걸로 정말 완벽한 한 팀이 된 거야. 알겠지? 우리 이 일은 우리끼리만의 비밀이야. 다른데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고. 자, 이제 샤의 시련을 하기 전에 주문을 썼으니까 기뉴식을 때립시다. 어, 얘가 알아서 찾아오네?
We had a deal.
Indeed we did. Former master, Cazador Szarr, the rite of profane ascension, the vampire ascendant,
음... 그걸 왜 아스타리온 등에다 새겨줬지?
and along like Astarion of a parrot to protect of his vampiric yeah.
아스타리온을 희생해서 지가 초월하려고 했던 거구나. 의식 재료였네, 아스타리온. 찾아올 수밖에 없구나, 지가 초월을 하려면.
The only missing in
음, 생각보다 흥미로운데? 싸울만 했다.
Hmm.
할 말이 그게 다야?
I was contemplating.
카사도르를 죽여야지 뭐.
I hate how right you are. I need to take the fight to him.
같이 싸우자.
And I need...
도와줄게. 걔랑 말할 수 있어? 걔랑 얘기하면 어떻게든 자살시켜볼게 내가. 당연히 도와야지.
Thank you.
Thank you. 어? 아, 예, 예. 이마게도 찾아오는구나. 여기까지 어떻게 왔대? 먹을 게 좀 줄까? 아울베어는 다 좋아하네.
Careful. Once that thing's eaten through the camp, it might start looking at you. No! Run!
오르톤도 잡았고 이제 진짜 시련만 이겨내면 될 것 같은데. 조용한 발걸음의 시련? 조용히 가면 돼요?
Virtue derived from her very essence becomes...
어, 여기 안 걸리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건가 보다. 그러면은 셰아야, 너 혼자 갔다 와.
That's curious.
아이고, 어, 넘어졌어. 일어나, 일어나. 셰아, 일어나.
Child of
아, 아. 아, 닿으면은 여기로 보내버려? 안 되겠다. 시험 치트 좀 쓰자. 투명 물약 없어? 어, 있지, 있지. 자, 이거까지 다 해제하면서 그냥. 아! 닿아서 그런가? 아, 턴제로 걸고 갈까? 죽여버려. 어. 그렇지. 이제 저 어, 하는 놈들 다 죽지 않았어? 다 같이 가자. 넘어지지 말고. 괜히 다 같이 데리고 왔나? 야, 뜨겁니? 다 왔다. 어, 그림자 보석. 하나 더 있어야 돼? 세 개 필요해요? 총? 이거 타고 가면 되나? 아! 게일! 타야지. 제 엘베랑 뭐 게일 또 내가 보내줘야 돼? 귀찮게 됐네 이거. 어, 아, 게일 와야 될 것 같은데.
나름 세다. 생각보다 은근히 세. 게일 없어도 <laughs> 뭐 싸울만 하겠다. 그러면은 너가 이거 껴가지고 엘베 불러가지고 합류해. 방이 취약이구나. 취약한 대신 응수를 해버리네. 그냥 죽여버리려면 써야겠다. 오고 있니? 얘 왜 안 와? 이거 불렀는데? 아, 거기 있어 그냥. 그냥 날리고 동기어진해. 와, 반사 데미지 너무 세게 다뤄오는데? 아, 게일이 좀 있어야겠는데? 아, 엘베 못 타가지고 이게 뭐니 게일아. 야, 그래. 게일이 없어도 아싸가 있다면 반사 데미지 맞고 죽어. 뭘 이럴 수 없어. 내가 시킨 거야. 괜찮아. 오, 창 여기 있네? 암흑 심판관 갑옷도 있어. 태아야, 너 이쁜 옷 입혀주려고 이렇게 찾았던 저번 삶이 있는데 이거 다 너가 가질래? 오, 멋있는데? 은신의 유리보정을 받는 갑옷. 진짜 샤스럽다. 밤의 창. 샤가 허락할 경우 이 창으로 밤의 노래를 죽입니다. 오호! 이게 진정한 셰아의 모습이야. cleric이 아니라 약간 팔라딘 느낌이야.
These things interesting.
오, 이건 뭐야? 암흑 심판관 헬멧도 있어. 가려진 상태에서 공격할 때 치명타를 가하기 위한 굴림값이 일 감소합니다. 너 도둑 겸할래? <laughs> 아니, 뭔 죄다 은신 관련된 거냐? 웃겨 샤 진짜. 와, 이건 좀 그런데? 천육백 원이다. 야, 이건 팔자. 일단은 풀세트 너가 하고 싶었던 거니까 상인 만날 때까지는 이러고 다니자. 게일 오랜만. 어? 게일 어디 갔어? 게일, 얘 여기서 뭐하냐? 아니 왜 혼자 조용한 발걸음에 실현하고 있어? 아니 얘가 지능을 팔로 깎아놨더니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을. 다 탔니? 제대로 자리 잡어. 어, 떨어지지 말고. 해야 지금 좀 위험해. 공중 밟고 있어. 이거 암흑 심판관 옷 입었다고 업돼가지고 그러지 말고. 실내 도약 시련이 있어? 뭐야 여기 점프킹이야?
Another trial.
해야 너무 무서워요. 진짜 위험한 사람 같아.
I must remember where to stop.
헛?
She will guide me.
뭐야? 왜 돌아오지? 아니면은 비행 물약 먹고 날아가면 안 되나? 오, 오케이. 어, 좋았어. 그럼 이제 모든 테스트가 완료된 거죠? 아우, 샤 진짜 정말 사람 귀찮게 해. 난 샤 교회 절대 안 다닐 거야. 샤야, 너도 다니지 마. 이게 다 샤가 나쁜 신인 걸 알려주려는 라리안의 큰 그림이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다신 보지 말자 샤야. 야, 경험치 사십오밖에 안 줘? 사백오십은 줘야지. 이 고생을 했는데.
I will not fail you, my lady.
아니 셰아야, 그래, 가보자. 그림자 불모지로.
I need to pray.
너 진짜 열성 신도 같다. 섀도하트?
Nothing.
기도를 하게 내버려 둬야 되나? 섀도하트 믿을까? 섀도하트 내 연인인데 이거 하면 애들이 되게 싫어하는데. 근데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해. 알아야겠어. 어, 인도도 걸어주네? 섀도하트가? 자기 머릿속 보는데? 좀 봐도 된다는 거겠지? 좀 봐볼게. 그렇지. 아, 샤가 지금 들어가 있어 저기? 나가!
As you command.
내가 보는 거 샤가 일렀어. 아씨. <laughs>
That wasn't for you to hear.
어, 미안해. 내가 어떤 일에 끼게 되는지는 알아야지.
It's simple. One life.
누구? 이소벨? 그거면은 근데 나는 이해가 일치하는데? <laughs> 다크어지 집사가 이소벨 죽이면 또 좋은 거 준다 그래가지고. 좋아, 알았어. 계속 가자고.
You are ready.
어? 이대로 들어가면은 뭐가 바뀌나? 일단 고! 와, 여기 뭐야 여기. 우, 샤 망해라. 이상한 신전 짓는 샤 물러가라. 아, 샤 사는 데가 그림자 불모지야?
Around. This is...
저런 데 사니까 성격이 이렇게 베베 꼬이지.
This is the Shadowfell.
<laughs> 햇빛도 들고 좋은 데서 살라 그래.
Hurry along and bear witness to my masterpiece.
내가 지금 얘를 위해서 샤 그걸 뚫어준 게 된 거야? 자, 일단 뭐 보답을 받아야지. 내가 할 일을 했으니까.
Very well, then. Don't be so mercenary, Bob.
장난아. 아니, 난 관심 없어. 돈을 줘.
Now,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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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재밌다. 어, 밤의 노래가 사람이었어? 님은 뭘 잘못했길래 샤한테 붙잡혔어요?
Perhaps upon your head. My red will
착한 사람인가 보다.
I am here to whisk you back to him.
The Night Song is Shar's sacrifice. She's my destiny.
밤의 노래가 사람이었어? 얘 존재가 캐더릭을 불멸로 만들어주는 거구나.
And lending her immortal strength.
그럼 죽여야겠네. 죽고 싶지 않다면 가라. <laughs> 밤의 노래는 우리가 죽일 거야.
All the time in the world stinks.
테아를 위해. 테아의 사이. 오, 뭐야? 아니 얘네 왜 여기 있어? 와, 해골 너무 많은데?
Let us make short work of this.
와, 너무 아픈데? 와, 너무 아픈데? 발타자르야, 혼자 일 대일로 싸우자. 이거 아니잖아. 야, 이거 아니잖아. 왜 안 움직이니? 그러게 집에서 죽이고 올걸. 쬐끄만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왜 멈췄어? 또 버그? 죽이고 와야겠는데 그냥? 그게 더 나을지도. 저장 아마 그림자 불모지 들어가기 전이지 않을까요?
아니요.
야영지? 열한 시 사 분? 아? 한 시간 전인데? 한 시간 전? 이거 지금 오르토는 잡은 거죠? Oh my god.
Wave my, my cast.
거미고기도 안 먹은 건가? 안 먹어도 돼 이거. 거미고기 먹고 온 건가?
네.
지금 숨는 시련도 안 한 거야. 아, 그게 제일 귀찮았는데. 시련이 다 남아있네 지금. 아, 씨. 온 김에 발타자로 죽이자.
I'll take that.
오케이. 구슬 하나 먹었고 저장 하나 해주고 내려가 두 개 먹고 옷 입은 다음에 발타자로 죽이자. 야, 게일 여기 온 거 좀 익숙하지 않다. 어우, 그렇지. 어서 나와, 겁쟁아. 겁이 나서 숨은 게 아니라 자동이라고, 자동. 오, 오, 웬일이야. 이것이 민수? 이것이 기만 공격? 아, 아싸리온 그냥 시원하다. 이따 발차자르도 그렇게 두드려 패자니? 오, 찾았다. 풀세트로 입어라.
따랑 따랑 따랑.
그리고 물약 먹고 날아가게 한번 하면 되잖아. 챙겨. 그렇지. 이제 발타자르 죽이러 갑시다. 그래, 여기서 싸우는 게 훨씬 낫겠다. 죽여 그냥. 안 넘어졌어?
You'll have to def-
Let us make short work.
와, 데미지가 데미지가 좀 이상해. 영체 형상 뭐야? 면역이 뭐 이렇게 많아. 넘어져. 넘어져. 그렇지. 나 이거 잡았다. 이거 아까 종 받은 거 지금 하면은 오나? 그냥 이렇게 온 거야? <laughs> 아, 괜한 짓을 했네? 얘나 죽일걸? 아, 이거 집중이 벌써 깨지면 안 되지. 와우 와우.
It will be a good chance to put an end to your folly.
발타자르 개세네? 어, <laughs> 발타자르 개세네? 일단 발타자르를 첫 턴에 무조건 보내야 된다는 마인드로 가야겠는데요? 일단 눕혀. 다리 걸어. 다리만 걸어서 한 번만 넘어뜨리면 되는 거야. 아, 빗나감 실화냐? 너 넘어진 면역이거나 뭐 그런 거 아니지? 그냥 잘 안 넘어지는 거지?
아니요.
넘어진 면역 맞네? 이런. 오, 날아간다 쟤. 왜 글로 가? 다시 하자. <laughs> 우리의 원툴 전략이었는데 넘어뜨리고 두드려 패가지고 그냥 한 턴 만에 죽창 찌르기. 이거 안 통해.
Let us make short work of this.
오케이. 빗나가. 이거 크다. 크게 아프다. 오케이, 글로 도망가는 거 좋았다. 이십일 죽일 수 있니? 너가 해야 돼 민수야. 어, 마지막 한 대. 마지막 한 대 제발. 아, 일 남는 거 진짜. 아, 일 개오바야. 맨날 일 남아 왜. 어, 샤 마비. 아, 진짜. 아, 제발. 어, 나이스. 잡았다. 발타자를 잡았으면 이제 됐지 않았을까? 샤 어차피 마비 걸렸으니까 여기다가 폭탄 깔아. 어이씨, 민수가 죽였어. 샤야 미안해. 샤 깨워. 어, 뭐야, 왜 독이야? 아, 이상한 물약 던졌어? 아, 왜 그래 진짜. 죽여. 아, 이게 왜 빗나가 진짜. 이번에는 치유 물약 제대로 던져줄게. 오케이. 그렇지. 됐다 됐다. 돌아왔어 돌아왔어. 세아야 단체 힐. 그래, 이거야. 골렘 모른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모른다. 어, 얘도 탐지하네. 탐지 못하는 애가 누구야 도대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게 넷이 힘을 합치니까 별거 없어, 그죠? 이걸 저렇게 아프게 만든다고? 그렇지. 오, 발타자르 세다. 하지만 이겼죠? 비뉴 한번 하고. 야영지 물자도 좀 떨어져가네. 되게 줄었어. 어, 너 또 왔니? 다쳤어. 내가 상처 고쳐줄게.
오.
Testing his weight on the leg.
같이 와서 살아.
The little beast's quite charming once you get accustomed to the smell of rotting flesh.
섀도하트는 귀여운 동물 좋아하는 것 같아. 어? 할 말 있어? 그거 일이네. <laughs> 고마워. 어이구 잘했어. 야, 뼈다귀 달라니까 주네. 어유 착해. 어유 착해.
Scratch his tongue, his tail wags.
어유 착해. 아, 그러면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아까 어떻게 갔더라? 제일 어려운 시련이 남아있다. 길의 시련. 아, 여기다 여기다. 이번에는 셰아 머리 훔쳐보지 말아야겠다.
Undertook the final preparation. All right.
기도하세요. 다시 들어가 봅시다. 이거 복구하는데 다시 한 시간 또 걸렸네. 아니야, 그래도 발타자를 잡고 온 거라 가지고 나름의 그 진행이 있었어요. 오! 와우! <laughs> 어, 여기 재밌어. 그러면 이제 나 방해하는 애들 없겠지? 나이트송을 죽이고. 아, 근데 셰아를 샤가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맞나? 앞만 봐도 샤는 너무 비호감인데. 얘들아, 따라오고 있지? 게일 또 뭐해? 게일!
Who have come to drive a dagger through my heart.
Her fate is mine to seal. Let me handle this.
그러게, 암흑 심판관이 되도록 둘 순 없어. 죽이지 못하게 해야겠다.
My own death. But your bond is strong.
어, 내가 여기서 셰아를 섀도우 하트에서 브라이트 하트로 바꿔줄 수 있는 건가?
You weigh her from the path of beauty to the path of
이게 정말 네가 원하는 거야?
Yes, I think so.
아니야, 지금 그냥 매몰 비용에 평생 샤 다른 거 아까워서 지금 그러는 거야.
All right. No turning back now.
너도 아니잖아. 망설이고 있어 지금.
So be it. Your choice.
싸우자고? 싸우자고? 근데 지금 멀리서 있는 게일 계열받네? 싸워야 되나? 아닌데, 얘를 막아야 되는데?
For I know you.
어? 나이트송이 셰아를 알고 있나? 뭐야, 셰아를 어떻게 아세요?
From who I'm meant to...
하지마 섀도우하트. 후회하게 될 거야. 왔다. 이 시간이 왔다. 헛! 그렇지! 어? 하지 말라니까? 하지마! 하지마! 오! 오, 섀도우하트!
I can't believe I just is not yet lost.
셰아가 샤를 버리다니. 셰아의 유일한 단점이 사라졌다. 근데 얘는 뭐 하는 앤데 여기 이렇게 갇혀가지고. 그거 풀린 거야?
The night song is no more!
오, 오, 뭐야?
따란.
와!
Are you ready?
무슨 준비?
To kill Ketheric
어, 나이트송이 날개 달린 천사였다니. 어, 자기만 날아가고 우리는요? 우리는 어떻게 가라고? 정화된다. 천사의 빛이 세상을 정화시키고 있어. 오, 오, 멋있다, 셰아야.
Chose
자, 나가자. 어, 우리는 포탈을 열어줬네.
castles.
매너가 있네요, 그래도. 셰아야.
You were missing for a moment.
무서워.
This is all like some sort of terror.
마스크 벗어.
무서워. 벌을 방금 받고 온 거야?
I...
방금 그런 고문당한 거야? 샤가 버렸구나.
She said I wasn't
<laughs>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어? 야, 아무도 없다니. 내가 있잖아. 그지?
more to help me than my faith has in recent.
샤보다 민수가 믿음직하지? 그래, 우리 사귀기로 해놓고 왜 아무것도 안 해?
Didn't act on it. I thought my faith.
싸움만 하고.
I want to be with you.
영원히?
Now and always.
그래, 이 순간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몰라.
이 로맨틱한 순간을 저런 투구를 쓴 채로.
Night song.
약간 신문당하는 것 같아.
The future holds for me.
이제야 셰아랑 진짜 연애가 시작되는 건가? 드디어 믿음을 버리고 감격인데?
Assuming I have a future.
게일아, 넌 어떻게 생각하니?
The gods are nothing if not vindictive in their vengeance.
신들이 다 이렇게 또 자네. 너는?
For the Lady of Loss, she does not like losing.
<laughs> 너 그러다가 천벌 받는다. 자, 의식은 너 어떻게 할 생각이야?
Before I need to know where it's happening. But just another of the great and the good.
아, 겉으로는 이미지 좋구나, 카사도.
He has a grand palace, city's high society.
하긴 도시에 살면서 땅 이미지를 가진 채로 살 수는 없지.
I don't know if you perform the.
됐고, 그 거대한 저택에 뱀파이어가 살고 있었단 말이야?
I know. Subtle, isn't it? And I can only do that in Baldur's Gate.
어쨌든 우리는 이제 캐서릭을 죽이고 발더스 게이트로 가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발더스 게이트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의 <laughs> 혀 하나로 모든 거를 해결하는 모험. 한막이 기대가 된다.